알쏭, 달쏭, 나를 보여줘! 올리브 핑이 알려주는 올영 1등템, 내가 뭔데 1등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1등이 유명템이긴 하나, 그 유명템을 어떻게 해야 잘쓸수 있는지, 어떻게 해야 뽑을 뽑는지, 아니면 다른 것들과 비교해서 뭐가 더 좋은 거길래 그렇게 1등을 하는 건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1등 리뷰 지금부터, 딴따라딴! 나를 보여줘, 너를 보여줄게! <laughs> 채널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립밤 부분에서 1등이죠. 어김없이 올해도 1등을 했더라고요. 바이오더마 립스틱. 그 립스틱이더라. 컬러 있는 거 생각하는데 립스틱이라고 나왔더라고요. 바이오더마에서 가장 유명한 게 센시비오 클렌징 워터 클워 그리고 립스틱이죠. 저는 이런 립밤은 경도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무르지 네? 않고 딱딱하지 않아야 그중간을딱 잡고 있어야 발림성이 좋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경도가 좋았다. 이 성분이 합성 왁스하고 향료가 들어가고 요 시어버터 들어가고 미네랄 오일 들어가고 엄청나게 성분이 뭐 에이크 뭐 이건 아니더라도 무난하게 잘 넣은 느낌이었는데 향에 거슬린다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난이 향이 괜찮거든요. 향은 진짜 호불호가 심한가 봐. 달달하면서 바이오더마에서 안날것 같은 사탕 냄새가 나네. 그래서 후기가 별로 안 좋았구나. 그리고 입술에 발랐을 때. 겉에 찔끔 주는 보습. 유명세에 비해서, 뭐, 찔끔 발데 그러니까 이게 무난해서 1등인 건지. 아니야. 립밤은 보습력이 좋아야지. 난 보습력 부분에서도 중간이라고 생각해. 깊게 파고들려면 바세린 쪽, 립세린 쪽은 바르면 되고, 각질을 좀 잠재우려면 오히려 카멕스가더 낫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근데 가성비가 좋으니 이거 원 플러스 원. 고를 때 많이 사서 1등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해 본 올해를 빛낸 트렌드 1등. 넘버즈 글루타치온 C 흔적 앰플 어워즈 한정 기획입니다. 글루타치온이 올해를 빛낸 성분은 맞는 것 같아요. 고함량으로 넣기 참 힘든 게그 냄새, 방부 냄새. 아직 기술이 부족하다. 그래서 고함량을 찾기가 힘들다. 근데 글루타치온이라고 하니까 또 궁금하잖아요. 두 개가 이렇게 나오는데 스포이드는 하나예요. 내 거만 그러나 막. 계속 보잖아. 근데 가격이 좋으니까. 그래도 그건 좀... <laughs> 글루타치온이 얼마 들어가 있냐 봤더니 그 0.01%가 들어가 있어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성분 자체가 미백에 초점을 맞춰진 성분들이 진짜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월귤 출출물이라고 해서 60%가 들어가고 그리고 트라넥사믹 엑시드. 변색 방지 좋은 성분이죠. 기미 색소침착에 좋고. 나야시나마이드. 이게 메인 성분이더라고요. 비타민 C, E, 비타민 유도체, 알파알부틴. 진짜 별거 별거 미백! 완전 초점이 돼 있어서 차라리 미백 앰플 이렇게 했으면 용서해줬을 것 같아요 네가 뭔데? 아 조금 실망을 하려고 하다가 제품을 응? 써봤는데 제품이 좋은 거예요 고농축 앰플 제형이에요 맨돌맨돌맨돌해지면서 끈적이지 않아요. 끈적이지 않고 수분감이 남는 느낌. 유수분 밸런스가 굉장히 좋았던 제품. 두 병에 2만원대거든요. 이 제형 자체가 기기 돌리기 되게 좋은 제형이더라고요. 많이 마르지 않아서 얘를 듬뿍 바르고 기기를 돌렸을 때 가성비가 정말 좋았던 제품이었다. 20, 30대 분들이 쓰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40대가 넘어가면 더 고압량. 이런 것들을 많이 찾으시거든요. 글루타치온 고압량 시대가 곧 오지 않을까요? 우리 엄마가 그러는 거야. 야, 나 이거 홈쇼핑에서 글루타치온 크림 샀다. 0.000이 들어간다. 그러면 안 된다고요. 너무 유명해. 라운드랩의 1025 독도 토너 대용량 어워즈 한정 기획입니다. 어마어마하다 진짜. 대용량이고 가성비도 좋고 분장실 어디 샵 가면 늘 보였던 제품이고 여러분 근데 토너 쓰세요? 토너를 써야 될 때는 결 정리가 좀 필요할 때 피지라든지 각질이 좀 많을 때 비타민C를 써야 되는데 알칼리성으로 세안을 했을 때 산성일 때 비타민C 흡수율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한번더 약산성으로 결 정리하는 게 중요하다. 고 꿀팁. 그래서? 뭐가 많이 들어갔는데? 뭐야? 뭐야? 그 유명한 자작나무 수분 크림이 있고 수분 왕패드까지 이렇게 주네요. 이래서 또더 많이 사는구나. 이거 엄청 많이 사가더라고요. 라운드롭 제품이 성분도 좋고 좋은데 40대를 바라보는 제가 쓰기는 에좀 수분감이나 보습감이 좀 약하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제품들이 좀 많았거든요. 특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근데 토너는 토너의 역할만 해줘야 돼요. 욕심부리지 마라 토너야. 여기까지가 너의 역할이야. 난 이미 세럼과 크림에서 더할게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넘어오지 마. 이게 좋거든요. 그런 의미에서는 괜찮았던 제품이었어요. 완전히. 물 토너, 물이에요 물 울릉도 해양 심충수. 그리고 이 안에 사탕수수 추출물이 들어가서 아하 성분이라고 할수 있어요. 각질 제거를 어느 정도 저작으로 도와주는 보습이 아예 없는 건 아닌데 산뜻한 보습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흑토 닥토 다 되는 제품이라서 이걸 쓰고 피부가 막 엄청 좋아. 이건 아니에요. 근데 문제가 없어요. 여드름도 안 나고. 살쌀도안 나고 빨개지지도 않고 아무 문제가 없어 그러니까 얘를 국민템이야 아무 문제 없기란도 쉽지 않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1등 인정 2천만 개가 판매됐다는 바로 그 국민 수분크림 더지 레드블레미쉬 클리어 수딩크림 어워즈 한정기획입니다 자극은 줄이면서 제가 리뷰를 몇 번이고 했었던 바로 그 좋아요. 근데 짱구 에디션이 나왔네 귀엽다 그리고 나름 퀄리티 있다 월령판다어세개 샀는데 다 힘둥이야 막하나가더 들었네요 가성비 좋게 데일리로 쓸수 있는 제품으로는 좋다 라는 평을 했었습니다 수딩 젤 크림이에요. 이런 크림들은 여름에 많이 쓰죠. 어, 시원하다. 상뜻한 느낌일 거라고 처음에 생각을 하지만, 보습감이 있는 편입니다. 이런 발림성. 약간의 유분기가 뒤에 좀 남아요. 이걸 싫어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긴 하더라고요. 이 안에 시카 성분만 아시는 분들이 계신데, 나야시나마이드가 위쪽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피지 조절이라든지 미백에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 트러블 나서 도저히 못 쓰겠어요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바로 성분 때문에 그래요. 자기가 발효 성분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아시고 써야 되는데 상세 페이지에 시카 성분 뭐 진정 수분만 강조를 하다 보니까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이걸 알려드리고 냉장고에 넣고 쓸 때가 가장 좋아요. 진정 효과가 두배세 배로 올라가는 느낌? 여름에 쓰기 너무 좋은데 겨울도 피부가 달아오르거든요. 히터 바람 때문에 에센스 단계에서 보세요. 그리고 크림을 또 쓰는 거죠. 그 다음 단계에서 얇게 펴 발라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 이런 유의 수딩 젤 크림으로 그 진짜 퀄리티 좋은데라고 얘기드릴 수 있는 크림이 르누베르 닥터. 보다더 상위 버전이라는 느낌이 드는 게 마무리감이 깔끔해요 피부에 쏙 스며드는 느낌이 훨씬 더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르누베르 수분크림도 한번 써보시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메이크업 색조 부분에서 1등 클리오 킬커버 더뉴 파운웨어 쿠션입니다 진짜 그 쟁쟁한 쿠션을 이길 정도로 얼마나 좋길래 그전 대비해서 확실히 얇아졌다라는 평가가 되게 많았거든요 랑콤스맨 케이스는 난 너무 고급스럽고 예쁘다고 생각해요 엄청 많이 묻혀져 있어. 딱 봐도 이거 양 조절이 쉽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살짝만 찍어야 돼요. 많이 나고 많이 나. 그래서 한번 찍어서 얼굴 전체를 다 덮어야 돼. 매트 쿠션이 아닌 줄 알았어요. 첫 인상이 닿자마자오 광이 나네. 뭔가 촉촉하게 발리는 것 같은데 유분기가 좀 느껴지죠. 근데 밀착력이 떨어져서 막 짜고. 스킬이 좀 필요한 쿠션인 것 같은 느낌? 두번세번 번 잘못해서 발랐더니 진짜 텁텁해지는 거예요 쿠션은 수정 화장용으로도 슥슥슥 하고 바쁘다침에빨리빨리빨리빨 하고 이게 좋은 쿠션이라고 생각하는데 쿠션에서 자꾸 막 이렇게 쓰면 좋아요 스킬이 필요해요 이런 건 좋은 쿠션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나의 기준 색깔은 지금 란제리 컬러입니다 근데 좀 하얗게 나온 것 같아요 하이 블로우가더 나아요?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촉촉 쿠션을 워낙 좋아하기도 하지만 매트 쿠션 중에서는 에스티로더 더블레어 정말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모르, 모르겠어 원래 매트 쿠션은 딱 픽싱이 돼서 움직이지 않아야 되는데 잘 벗겨지는 편. 그래서 유지력도 조금 아쉬웠고, 나중에 보니까 다크닝도 좀 있는 편이었고, 여기 지금 모공에 낀 거. 한 두세 시간만 지나도 이게 거의 열두 시간 있는 것처럼 피부가 다 무너지기 시작해요. 열두인지 아는 사람? 모르겠다. 다이어트? 서연 씨가 광고하는. 다이어트 부분에서 1등한 푸드올로지의 꼴레올로지. 내가 방송을 했는데도 잘외워지지않아요 <laughs> 어, 건강되는 식품 고를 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원료를 보셔라. 서현 보지 말고. 어떤 원료? 콜레우스포스 콜리 추출물입니다. 요즘 못 외우겠더라고요. 방송할 때도 판넬 보고 싶었어요. <laughs> 이게 인도 아유르베다 의학서적에서부터 내려온 성분인데, 식물성 성분이에요. 미국, 유럽, 캐나다에서 엄청나게 인기를 끌었던 체지방 감소에 도움되는 기능성 성분이에요. 인체적응시험 결과를 완료한 게 체중, 체지방, 재지방, 재지방은 높여가면 좋답니다. 뼈하고 근육이거든요. 냄새가 고약하다라는 평가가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한약 냄새. 근데 저는 오히려 한약 냄새 나서 건강해질 것 같은 냄새라 좋았거든요. 하루에 두알딱 드시면 되고 이 안에 비타민 성분, 미네랄 성분 같이 들어가 있어서 에너지 대사에 도움을 주거든요. 밤에 주무시기 전에 드셔라 라고 여기에서는 얘기를 하긴 하더라고요. 저는 이걸 먹으면서 느꼈던 거 그냥 딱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이 냄새 때문인 건지 플라시브인지 모르겠는데 식욕이 약간 저감되는 게 있더라고요. 그 이상은 내가 다이어트를 해야지 이제 빠지는 거니까. 이것만 먹는다고 살 빠지지 않습니다. 아시죠? 운동 병행하셔야 되고요, 식이 조절 하셔야 되고요. 착상이 좀안 된다는 이슈가 있다면, 그거는 이제 원료 자체에서. 그래서 그걸 준비하시거나 임신 중이신 분들은 삼가하시기 바랍니다. 허, 제품 불만족시 100% 환불. 왜 1등인지 알겠다. 그러나 서연이 될순 없다. 푸드 카테고리 올영 시그니처 과자로 이름을 널리 널리서 떨치고 있는 빌라이트 프로젝트의 베이글 집입니다. 올영 가면은 막 구경하다가 하나씩 사고 배송비 맞추려고 하나씩 사고 심심하니까 사고 쿠폰 받아서 사고 이 딜라이트 프로젝트를 제가 김부각 귀신이잖아요. 그때 처음 먹어본 거예요. 근데 또. 너무 맛이 어, 없고. 음, 나 김소살이네. 나 김소살이거든. 그다음부터 딜라이트를 쳐다보질 않았다는. 근데 너무 다들 날리길래 맛있다고. 요세 개가 삼, 이, 일 가장 많이 판매된 베스트라고 합니다. 식빵 러스크 같지 않아요? 그런데 되게 얇은 양이 엄청 많다고 느껴지진 않았어요. 알리바게트 있잖아요. 딱그 맛. 집에서 뭐 드라마 볼 때, 쇼 프로그램 볼 때, 밖에서 영화 볼 때. 이거 한 봉씩씩 갖고 다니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허니버터. 음. 응. 허니와 버터의 그 맛. 어, 진짜 맛있다 이건 아닌데. 음. 음, 음. 한 봉지 다 먹는 거. 제일 기대했던 초코맛. 더 달고 진한 초코를 기대했는데 좀 밍밍하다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시나몬 향이 은은하게 나고 오히려 약간 코코볼처럼 많이 달지 않아서 좋았... 거든요 얘를 우유에다가 부셔가지고 먹으면 그렇게 맛있다고 하던데 엄마 엄마 이거 되게 유명한 건데 뭔데? 얼마인데3천원이 과자를 3 0원에 먹을 거면 차라리 얘가 서 샌드위치를 하나 사 먹어 이럴 것 같은 그런 맛인 거야 미쳤어 진짜 미친 맛이야 건알습니다소신발언 올리브 핑이 선정한 1등. 랭킹 1등이지만 왜 1등인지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것도 있었다. 1등 리뷰는 소설에서 내돈 내산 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댓글 남겨주세요. 좋아요 필수, 알람 설정. 안녕. 올리브 핑.